우리가 주일 오전 예배마다 음, 사도행전 나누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 내용을 한번 잘 기억을 해보면 좋겠는데요. 바울이 이 유대왕 아그립바 앞에서 이제 자신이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간증을 했어요. 어, 간단히 정리하면 바울이 왜, 바울은 왜 유대인들이 나를 고발하는가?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소망 때문이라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소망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이죠. 메시아에 대한 약속 때문이라는 거예요. 바울도 원래는 자신이 바리새인이요 이 도를 박해하던 자였다. 그러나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죠. 그죠? 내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서 오히려 내가 이 소망을 알고 품고 이제는 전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을 이들 앞에서 간증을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이 베스도 총독은 뭐라 그랬어요? 야, 너 많은 학문이 오히려 너를 미치게 하는구나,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그립바 왕은 뭐라고 합니까? 너가 나를 적은 말로 오히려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느냐, 오히려 너가 나를 전도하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계속해서 어떻게 얘기합니까? 내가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한다. 내가 미친 것이 아니다. 그런 말이죠. 오히려 내가 말을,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이 내가 결박된 것 외에는 다 나와 같이 이 예수님을 알고 이 소망을 품기 원한다. 끝까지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이야기를 다 들은 아그립바 왕은 뭐라 그래요? 내가 보니까 이 사람은 결박당할 행위가 없다. 어, 사형당할 만한 이유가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죠. 그러나 바울이 황제에게 상소를 했기 때문에 이제 로마로 계속해서 이제 가게 되는 것을 본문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으로 이어지는데요. 로마로 향하는 이 바울의 여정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함께 우리가 은혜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자, 이제 우리가 배를 타고 이탈리아에 가기로 작정이 되었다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제 바울이요, 이탈리아에 있는 로마에 가기로 이제 작정이 된 거죠. 근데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누구랑 함께 간다는 거죠. 누구랑 함께 가겠습니까? 먼저는 이 사도행전을 누가 썼죠? 누가가 썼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누가가 함께 가는 것이고, 또 뒤에 이어지는 이 절 말씀을 보면 이제 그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 절을 다시 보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가기로 작정이 되는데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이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겨졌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백부장이 이제 바울을 로마로 압송을 하는 건데요. 아구스도대는 뭐냐면, 아구스도라는 말은요, 어, 존경을 받을 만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당시에는 그냥 황제를 지칭하는 말이에요. 아구스도 그러면 이제 황제를 얘기하는 건데, 아구스도의 백부장 그러면 이제 황제에게 속한 부대의 백부장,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리오라는 사람이 그렇게 바울과 이제 죄수들을 데리고 가는데요. 이 절을 보면 아시아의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의 배에 우리가 올랐다. 이제 배를 타고 이제 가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삼 절을 보면은 이튿날에 시돈에 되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가이사랴를 출발해서 어디에 도착한 거예요? 시돈에 도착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율리오라는 이 백부장이요, 여기서 보면 바울을 친절히 대해서 여기 시돈에 있는 그러니까 뭐 성도들을 만나서 이제 대접받기를 허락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마도 바울이 이렇게 이제 선대를 한 것은 로마 시민권자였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보여지기도 하는데요. 뭐 중요한 것은 알, 정확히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로마로 향하는 여정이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들 가운데 어려움이 이제 생기는데요. 사 절을 보면 거기서 이제 우리가 시돈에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뭐가 일어났어요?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였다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당시의 배는요, 주로 무엇을 이용했습니까? 엔진이 없기 때문에 이제 풍력을 이용해서, 그죠? 바람의 방향을 맞아서 이제 배가 이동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바람이 부느냐에 따라서 배가 이제 이동을 하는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 본문처럼 이렇게 앞으로 가고자 하는데 맞바람이 불면 어떻겠습니까? 배가 가기가 쉬웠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려웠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 옆에 있는 섬을 의지해서 맞바람을 피해서 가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람의 방향이 굉장히 중요하던 그런 시기였는데요. 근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어려움이 이어, 이, 어, 어려움을 이야기합니다. 배가 더디 갔다, 그러니까 제대로 못 갔다는 거죠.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않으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였다 이렇게 하는데요. 중요한 게 여기서 뭐냐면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이제 배가 항해를 하는데 바람이 어떻게 해요? 제대로 불지 않아서 어려움을 겪었다, 이제 이 말이죠. 그래서 팔 절을 보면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 가깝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바람이 제대로 불지 않아서 어려움을 겪다가 결국에 이 미항이라는 곳에 이제 도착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어, 당시에는 이제 바람의 이제 방향과 풍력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항해를 하기 위해서는. 근데 계속 도움이 되지 않아서 이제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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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항이라는 곳에 도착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러한 어려움을 이제 겪고 있다는 건데요. 구 절 십 절 보면 이 어려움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제 오늘 본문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구 절 보면 여러 날이 걸렸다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미항에서도 어때요? 여러 날을 시간을 보낸 거예요.
이제 항해를 하려고 보니까 마땅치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계속 이 미항이라는 곳에서 시간을 허비했다 얘기를 하는데요. 그리고 나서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나서 뭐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얘기를 합니다. 이 금식하는 절기는 그 유대인의 대속죄일을 말하는 건데요. 우리로 보면 한 시기가 이제 시월 이제 초순경 이렇게 얘기를 이, 이, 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 지중해는 이제 시월 초순경이 지나면 이제 이미 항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때였어요. 그러니까 성경도 항해하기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위태한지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었는데 앞으로는 어때요? 더 어려운 시기가 도래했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을 권하여 이제 이들에게 권면을 하는데요. 십 절 보면 말하되 여러분이요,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무슨 말이에요? 아, 내가 보니까 이제는 이제 시기가 어렵다. 앞으로 이제 계속 항해를 하기에는 우리가 많은 손해를 당할 것이고 생명에도 위협을 당할 수 있다. 그러니 뭐예요? 이 시기를 좀, 이 겨울을 좀 여기 미항이라는 곳에서 머물고 이때가 지나고 우리가 다시 이동을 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시죠? 자, 그런데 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느냐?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것은 먼저는 이제 하나님의 은혜, 또 이제 말씀이 함께 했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바울은 이미 이 차 전도 여행과 삼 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이미 항해의 경험이 많아요. 그죠? 배를 많이 타봤어요. 특히나 여러 번의 파선의 위험도 겪었다 얘기를 하는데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오 절을 같이 보시면 바울의 자신의 이제 생애를 돌아볼 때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미 그러니까 바울은요, 항해를 하면서 세 번이나 파선을 해본 게, 해본 경험이 있어요, 없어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내봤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어떨 때 위험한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어때요? 항해가 위험한 것을 알고 권면을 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좀 지나고 이 시기가 지나고 우리가 로마로 이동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요. 그런데 이제 어, 백부, 백부장이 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십일 절을 보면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얘기를 하는데요. 그 말이 뭐냐? 십이 절을 보면 이 선장이나 선원들은 이 미항이라는 곳이 겨울을 지내기가 너무 불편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떠나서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사람이 더 많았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그래도 어때요? 거기까지는 항해하자, 항해했으면 좋겠다, 선장과 선원들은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부장은 그 말을 듣고 바울의 말은 어때요? 거절하고 이들이 이제 항해를 시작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십삼 절을 보면 이 항해가 시작이 됩니다. 바울의 이 만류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제 항해를 시작을 하는데 처음에는 어때요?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의 뜻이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였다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어때요? 잘 됐어요? 안 됐어요? 잘 됐어요. 아마도 이렇게 생각했겠죠. 거봐, 선장 말이 옳았어. 저 죄수가 어, 뭐 안다고 이렇게 어, 참견해가지고 껴들었냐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죠? 그래서 잘 되는 것 같았어요. 근데 십사 절을 보면 그게 얼마 안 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갑자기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납니다. 이 유라굴로, 유라굴로라는 광풍은요, 이 그레데 섬 그 지형 때문에 일어나는 아주 강한 그 북동풍이라고 하는데요. 이 광풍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배를 어떻게 합니까? 이제 밀어내기 시작합니다. 십오 절 보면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갔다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갔다는 거예요, 못 갔다는 거예요? 못 갔다는 거예요. 밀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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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그냥 어떻게 해요? 이제는 광풍에 따라서 이제 이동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본문에서 계속 보면 이 위기를 어떻게든 잘 감당하고자 이 선원들이요, 배의 무게를 줄입니다. 그래서 배 안에 있는 막 물건들을 다 바깥으로 내던지고 그렇게 하는데요. 계속 그 위기를 이제 어, 극복하고자 노력하는데 그럼에도 어떻게 되느냐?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아멘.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몇 날 며칠을 그 광풍하고 싸웠어요. 어떻게든 위기에 맞섰어요. 그런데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광풍은 그대로고 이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해도 달도 보이지 깜깜한 그냥 시간만 계속 일어나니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다. 이제 뭐예요? 이제 살 소망마저 없어졌다는 거죠. 이제 지칠 대로 지치고 이제 다 죽게 되었구나. 이들이 절망하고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본문을 보면서 어, 한 사람이 생각이 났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어, 요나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요나 아시죠? 아마 대부분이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여러분 요나가 어떤 이 그 인생을 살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다시스로 가다가 이 요나가 탔던 배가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하고 거의 비슷해요. 거대한 그 광풍을 만나죠. 그래서 이 사공들이 그 안에 있던 물건들을 다 이제 내던지고 이 위기에 맞서는데 결국에도 이 광풍에 어떻게 이제 안 되니까 무엇을 하느냐? 야, 이 광풍 누구 때문에 일어난 거야? 누가 잘못해서 일어난 거야? 이 재앙이 누구 때문인가? 이제 제비를 뽑기 시작했어요.
누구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여러분, 제비를 뽑았는데, 뽑았는데 누가 뽑히는 줄 아십니까? 누가 뽑혔어요? 요나가 뽑혔죠. 그죠? 그러니까 요나가 그때서 이실직고 얘기해요. 사실은 내가 하나님의 이 말씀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고 있었다. 도망하고 있었다. 어, 그래서 이러한 광풍이 나 때문에 일어난 것 같으니까 나를 바다에 던져라. 그러면 잠잠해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선원들이 진짜로 요나를 바다에 던져요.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광풍이 잠잠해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어요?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십니다. 그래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그 물고기 뱃속에 있었어요. 여러분, 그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뭘 했을까요? 뭘 했을까요? 회개했겠죠. 그죠? 회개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요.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이 물고기가 육지에 이 요나를 토해내요. 그리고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정신을 이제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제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니느웨가 그 타락한 도시가 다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저희 오늘 본문을 보는데 이 요나가 생각이 납니다. 그러면서 한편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처음부터 그냥 하나님 말씀을 잘 들었으면 어때요? 좋았잖아요. 그죠? 굳이 그냥 어, 거절하고 하나님 말씀 안 따라가다가 어떻게 됩니까? 광풍을 맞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고 고난을 겪게 되는데요. 여러분, 근데 참 제 마음에 드는 게, 제 마음에 들려오는 생각이, 아, 이게 또 내 모습이기도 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의 모습이기도 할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정답을 알아요, 몰라요? 알아, 몰라요? 다 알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거 다 알 거예요. 예배를 중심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믿음으로 하나님께 말씀과 기도로 살아야 되는 거 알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는데 또 헌금생활도 잘하고 십일조, 십일조 잘하고 아마 모르는 분들이 없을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알지만 이게 돼요, 안 돼요? 잘 안 되잖아요. 저랑 눈 피하시는 <laughs> 분들이 많은데 알면서도 잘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될까요, 여러분? 왜 안 될까요? 우리가 너무 바쁘니까, 분주하니까. 그러니까 알면서도 멀어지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는 거 알고, 말씀 묵상해야 되는 거 알고, 우리가 예배의 자리 잘 지켜야 되는 거 알아요. 근데 바쁘다 보니까 이따 하자, 내일 하자, 모레 하자. 그러다 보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어느덧 내 삶에 그 자리가 없어져 있죠. 특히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타협할 게 참 많죠. 그죠? 예. 온라인 예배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 온라인 예배를 하는 거는요, 어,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현장에 참여하기 어려울 때 어, 드리라고 하는 거지, 내가 참여할 수 있는데도 어, 뭐 다른 이유 때문에 이 온라인 예배를 하는 건 아니에요. 저 오늘도 저희 그 막내가 어젯밤에 막 삼십 거의 구 도까지 올라갔어요. 막 그래서 새벽에 막 해열제 먹이고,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 나오기 어렵잖아요. 그죠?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온라인 예배를 하는 거예요. 아니면 직장에서 학교에서 뭐 반대를 하거나 어렵거나 이럴 때 하는 거지. 아, 나는 오늘 늦게 일어났으니까 온라인 예배 드려야지. 나 오늘 어디 가니까 온라인 예배. 여러분 이러라고 드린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 마음은 어때요? 이게 된, 이게 타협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누가 알아요? 하나님만 아시니까. 나 오늘 그냥 온라인 예배 드려야지. 나 화장하기도 귀찮은데 머리 감기도 귀찮은데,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게 뭐예요? 계속 반복되면요, 처음에는 그냥 편해요. 순풍이 부는 것 같고 잘 되는 것 같고 어, 별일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만 결국에는요, 좀 지나면 여지없이 광풍 붑니다. 여러분, 큰 풍랑이 일어나요. 여러분, 어떤 광풍이 붑니까? 어떤 광풍이 불어요? 우리가 탕자 이야기 잘 아시죠? 탕자 이야기. 아버지한테 미리 나한테 어, 재산을 상속해달라 얘기를 해가지고 그 상속받은 재산을 어떻게 합니까? 다 탕진하죠. 이 탕자의 광풍은요, 내 안에 있는 연약함이에요. 자기 안에 있는 죄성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다 그렇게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떠나가면 내 스스로 무너지고 넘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광풍은 뭔지 아십니까? 오늘 그 요나처럼 하나님이 징계의 광풍을 불게 하세요. 너 그대로 두면 안 되겠다. 정신 차려야겠다. 그래서 광풍을 불게 하시죠. 그러면서 이 광풍을 맞이하면서 이제 어때요? 정신을 차리게 하시는데요. 여러분, 제일 좋은 건 뭘까요? 얻어맞고 정신 차리는 걸까요? 얻어맞기 전에 정신 차리는 걸까요? 너무 어렵죠, 그죠? 네. 알아요, 몰라요, 여러분? 얻어맞기 전에 정신 차려야 돼요. 굳이 광풍 맞고 뱃속에 요, 그, 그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밤낮을 왜 들어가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 들으면서 정신 차리기를 소망합니다. 저한테도, 어, 저한테도 하는 말씀이고 여러분에게도 드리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빨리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징계를 하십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친아들과 같이 여기시기 때문에 징계하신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얻어 터지기 전에 빨리 정신을 차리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스스로 돌아보세요. 여러분 신앙 상태가 어떠한지 한번 돌아보세요. 정말 이 코로나 시기에 내가 얼마나 타협하고 밀어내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 말씀 앞에 기도의 자리가 없이 그렇게 살고 있지 않은가. 여러분, 순풍이 불고 있다 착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곧 뭐가 와요? 광풍이 온다는 거예요. 빨리 정신을 차리고 주의 말씀 앞에 돌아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답은 잘 아시잖아요. 그죠? 정답을 잘 아시잖아요. 지금까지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무엇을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빨리 그 은혜의 자리로 돌아가시고 이십이 년도 말씀과 기도로 또 주님 앞에서 회복되는 우리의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말씀 보면, 자, 이십일 절 보면, 그래서 이 광풍 때문에 몇 날 며칠 고생했어요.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도 못하고 정말 죽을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바울이 이제 일어서서 얘기하는 거예요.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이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인데. 저는 이 말씀 딱 보는데 찔렸어요. 무슨 말이에요? 그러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으면 어? 어려움 없을 건데 너 알면서도 왜 그래가지고 그냥 징계로 얻어 터지냐 이 말이잖아요. 그죠? 어. 내가 그렇게 얘기한 대로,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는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살았으면 좋았을 건데. 근데 이제 무엇을 말하냐, 이십이 절 보면 바울이 여기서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뭐하라 얘기합니까? 안심하라. 징계를 받았지만 이제는 안심하라는 거예요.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라, 배만 이제 손상을 입겠다 얘기를 하는데, 바울이 왜 이렇게 얘기를 하는가? 자, 이십삼 절 보면, 자, 내가 속한 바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게 내 곁에 서서 말하였다는 거예요. 이십사 절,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하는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느니라. 무슨 말이에요? 너 로마에 갈 거야. 그죠? 같이 있는 사람도 다 안전하게 어, 구조를 받을 거야. 그래서 이십오 절 보면 안심하라는 거, 안심하라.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 아주 중요한 거죠. 하나님이 뭐예요? 말씀하신 그대로 뭐예요? 되리라. 그리고 바울이 뭘 고백합니까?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말씀대로 될 것이고 나는 그것을 믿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육 절 보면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망 가운데 있던 그 사람들에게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하고 자신의 믿음을 고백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미 하나님은요, 바울에게 예루살렘에서 그 너가 나의 일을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증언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이미 바울에게 이것을 말씀하셨어요. 너 예루살렘에서처럼 이 로마에 가서도 증언할 것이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셨죠. 그죠? 말씀하셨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어때요? 주의 사자를 보내서 다시금 그 말씀을 확인시켜 주시고 그 말씀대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해요?
그 말씀대로 되리라. 그죠? 그 말씀대로 뭐가 된다고요? 그 말씀대로 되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반드시 된, 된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여러분, 바울이 이것을 확실하게 붙들고 지금 고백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정말. 그리고 어떻게 되느냐? 삼십구 절 말씀 보면 날이 샘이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었다. 무슨 말이에요? 그 풍파 속에서 이 조난당한 배가 이제는 어떤 땅에 가까이 이르고 있다는 것이죠. 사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아멘. 여러분 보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었습니까? 안 되었습니까? 되었잖아요. 바울의 믿음대로 되었어요? 안 되었어요? 되었다는 거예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어때요? 영원합니다. 세세토록 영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보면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영원히 썩지 아니할 씨가 뭐예요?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이십사 절 그러므로 육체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변한다는 거예요. 그죠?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주의 말씀은 어때요? 세세토록 있다는 거예요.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이 세상은 다 변해요. 우리는 다 변해요. 모든 것은 다 시들고 떨어지고 다 죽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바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가 로마에서도 증언할 거야. 그리고 그대로 이루어집니까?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도 똑같은 거예요. 앞서 말한 정답이 무엇이에요? 여러분 정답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 정답이 뭐예요? 주의 말씀이에요. 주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바울처럼 우리에게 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를 교훈하시고 책망하시고 바르게 하시고 우리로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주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주의 말씀이 내 발에 뭐예요? 등이에요. 내 길에 뭐예요? 빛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이게 정답이에요. 이게. 이게 정답이에요. 로마로, 로마에 가서도 증언하리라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되리라 바울이 믿었어요. 우리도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말씀을 믿으며 인도함을 받는 거예요. 주의 말씀이 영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을 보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뭐예요? 주의 말씀을 계속 알아가고 그 말씀 앞에서 어때요? 서서 계속해서 우리가 성장해 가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알고 배우고 따라가는 것이 결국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이 성패의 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번 주부터 수요 예배 시간대 다시 성경대학을 진행합니다. 사실은 전에 진행을 하다가 코로나 터지고, 그죠? 이게 하다가 멈췄다가 하다가 멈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 마음의 짐이에요, 이게 사실은. 저는요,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부르심이 뭐냐면 자라가고 성장하는 거예요. 말씀을 배워가고 알아가는 거예요. 옥한흠 목사님을 제가 제일 존경하는데, 옥한흠 목사님이 이 사랑의 교회를 이렇게 목회하시면서 무엇을 가르쳤냐? 어, 평신도를 깨워라, 이것을 가르쳤어요. 이게 슬로건이에요. 여러분, 평신도를 깨워라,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을 깨우라는 거예요. 뭘로요? 말씀으로. 평신도를 어떻게 깨우라냐? 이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고 훈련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의 교회가 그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성경대학, 이게 사랑교회에서 나온 건데 왜 하느냐? 사실 많은 성도들을 제가 보면은 신앙생활을 오래 해서 말씀을 많이 들어서 지식적으로 이제 알고 있어요. 많이 알아요. 그런데 정리가 안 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성경에 대해서는 들어본 건 많으나 정말 지식적으로는 뭐 들은 거는 많으나 정리가 안 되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모세 오경이 무엇인지, 뭐 역사서가 무엇인지, 어, 이 선지서가 무엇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서를 보면 이게 어떤 주제고 어떤 이 내용을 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성경을 보면 어때요? 이게 더 어렵게 느껴지고 잘 이해가 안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요, 이 성경대학을 통해서 좀 우리 성도들이 성경을 좀 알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진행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죠? 어, 이 뭐 배워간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 것이고, 우리 성도들 대부분이 또 이제 어, 연세가 있으셔서 공부하는 것이 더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건 의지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의지가 있으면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올 한 해 이 구약 한번 제대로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좀 나누고 배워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온라인으로 하는 이유는요, 어, 다른 게 없어요. 한 분이라도 더 참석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우리 성도들 보면 일을 안 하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다 너무 분주하고 바빠요. 그러니까 제가 이 수요 예배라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기도하면서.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평안은 뭐냐면 결국에는 우리가 해 나가는 것이고 참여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각자의 자리에서 이 수요대, 이 수요 성경대학 꼭 참, 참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배워가고 알아가는 거, 이게 정답이에요, 여러분. 네. 여러분들이 올 한 해 다른 건 몰라도 이 계획을 한번 세우고 우리가 구약을 한번 쭉 보면서 어, 결단을 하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교회도 그렇고 제가 있었던 신일교회도 그랬지만, 뭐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 성경대학 저도 어, 진행을 했고 뭐 교리대학 진행하면 어, 너무 이 그 신청자가 많아서 면접을 봐요. 면접을 정말 할, 하려고 하느냐. 그래서 어, 자세가 안 돼 있으면 잘라요, 오히려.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마음만 먹으면 참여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정답을 알고 계시면 우리가 그대로 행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배 시간, 이제 수요 예배 시간에 교재 하나 가지고 또 우리가 펴놓고 이렇게 밴드로 함께 그 말씀을 배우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끝나고 여러분 그 자리에서 기도하시면 더 좋고요. 기도하시면 정말 은혜가 될 거예요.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이렇게 나아갑시다. 네, 정말 정말 이제 다 사람마다 의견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지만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배워가고 알아가는 것에는 우리가 이견이 없을 거예요. 꼭 우리가 참여해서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정답을 알고 무엇이 하나님 뜻인지 알고 거절하고 거부하면 결국에 광풍이 불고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 알면 그 뜻대로 행하시고 나아갑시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의 인생을 이끄시고 말씀으로 우리 인생을 교훈하시고 힘을 주십니다. 말씀 앞에서 올 한 해 우리가 배워가며 알아가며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지식의 풍성함을 누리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